국민참여당의 당대표로서 저는 당원 동지들과 국민 앞에 선언합니다. 4월 27일 우리 국민참여당은 첫 번째 국회의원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2012년 4월 국민들은 진보개혁 정당들을 국회의 압도적 다수파로 만들어주실 것입니다. 저는 감히 예언합니다. 한나라당과 맞서는 야권 연대의 후보들이 국회의석 180석 이상을 차지할 것이고 대한민국 헌정사상 압도적인 개혁국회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그 가운데에서 적어도 20명의 남녀 당선자들이 노란색 넥타이와 스카프를 메고 국회의사당 본회의장에서 제19대 국회의원 선서를 하는 광경을 함께 구경하게 될 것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참여정부의 부채만을 승계했던 국민참여당 당선자들을 여러분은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2012년 12월 진보개혁 야당의 후보가 한나라당 후보를 제압하고 김대중 대통령과 노무현 대통령을 계승하는 제2기 진보개혁 정권 수립을 확정하는 순간을 함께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진보개혁 진영의 모든 정당들이 손잡고 하나가 되어서 공동의 정부를 만들어서 우리 대한민국을 자유국가, 복지국가, 평화국가의 반석 위에 튼튼하게 다시 올려놓는 광경을 함께 보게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이 모두가 꿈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이 일을 해내기 위해서 지금 이 자리에서 몇 가지 당 운영의 기본 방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체적인 것은 이따 대회가 끝나고 첫 번째 임시 최고위원회를 열어서 최고위원 동지들과 협의하게 될 것이지만, 당대표로서 제가 가진 당 운영의 네 가지 방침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시민들이 우리를 찾아오기를 기다리지 않고 우리 당이 시민들을 찾아갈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을 말하기에 앞서서 국민의 소망을 듣겠습니다. 매주 토요일 이동당사, 국민참여당이 시민들에게 마이크를 빌려드릴 겁니다. 누구나 평등하고 자유롭게 발언하는 만민공동회를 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거대 언론과 조직 뒤에 숨어버린 정치를 국민 앞의 광장으로 끌어냅시다. 국민참여당 대표와 국민참여당 중앙당은 언제나 길 위에 서서 시민들을 만날 겁니다. 둘째, 선택과 집중의 원칙 아래 당을 운영하겠습니다. 큰 정당들이 하는 것을 따라할 필요 없습니다. 흉내내지 맙시다. 우리 방식대로 하겠습니다. 다른 큰 정당들이 일상적으로 하는 모든 활동을 다 하기에는 우리 당의 역량이 너무 적습니다. 정책과 홍보, 조직과 교육, 모든 당의 활동을 하이브리드로 한꺼번에 엮어내는 창조적 당 활동이 필요합니다. 우리 당의 당면과제는 성공적으로 국회의원 총선을 치러내는 것입니다. 1점 돌파, 당 활동이 활발하고 당원이 많고 훌륭한 국회의원 후보가 있는 지역부터 당의 역량과 활동을 집중해서 뚫고 나갑시다. 이길 수 있는 곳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으로 싸우겠습니다. 셋째, 다른 정당과 함께 어울리고 다른 정치 세력과 함께 뒤섞이는 일에 망설이거나 주저하지 않겠습니다.
아시겠지만 금이나 은도 100% 순금, 순은은 물렁물렁해서 세공을 할 수가 없지요. 우리 당을 향해서 참여정부가 많은 빚을 남겼다고 비판해왔던 진보 정치 세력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빚을 갚겠습니다. 그러나 함께 손잡고 이 빚을 갚읍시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노무현 대통령께서 마지막 순간까지 고민하고 모색했던 진보의 미래, 이것은 소통과 통합 그리고 폭넓은 연대를 통해서만 열어나갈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네 번째, 당 운영의 원칙은 장기적인 전망과 과제를 소중하게 간직하되 지금 이 시각 오늘 국민 대중의 간절한 요구를 가장 먼저 받드는 자세로 당을 운영하는 것입니다. 지금 국민은 MB아웃, 한나라당 정권 종식, 정권 교체를 원하고 있다, 이렇게 저는 확신합니다. 한나라당 정권을 5년으로 종식하고 정권을 교체해서 제2기 진보개혁 정부를 수립함으로써 뒤돌아가는 역사를 다시 앞으로 돌리고 도탄에 빠진 민생을 구하고 위기에 빠진 국가를 건지고 전쟁의 위협에 내몰리고 있는 한반도를 다시 평화의 지역으로 만들라는 것이 이 시각 우리 국민들의 간절한 소망이 아니겠습니까? 이 명령을 수행하기 위해서 진보개혁 야당들은 단결하고 연대해야 합니다. 진보개혁 진영의 단결과 연대, 마치 집을 지을 때 물과 모래만으로는 건물을 세울 수 없는 것처럼 물과 모래와 철근만으로는 건물을 짓지 못합니다. 거기에 시멘트가 들어가야죠. 우리 국민참여당이 힘을 키우고 실력을 기르는 것이야말로 야권연대의 힘을 불어넣는 일이다. 저는 그렇게 확신하면서 최대한의 용기, 최대한의 인내심, 최대한의 포용력을 가지고 우리 당을 키워나가는 것이 정권교체의 열쇠라는 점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당대표부터 평범한 주권당원까지 참여당원까지 모두가 동일한 정세인식, 같은 목표의식을 가지고 함께 실천합시다. 늘 대화하고 교감하면서 당을 운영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압도적인 지지 반드시 원내교섭단체를 구성하는 총선 승리와 정권교체로 보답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